쥐포 구운 쥐포채 백오십 그램 가격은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신바람 농산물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전통시장 협력업체 판매상품 쥐포 구운 쥐포채 백오십 그램 판매합니다. 건어물로 유명한 삼천포로 직접 원료를 가지고 와서 맛을 입히는 과정을 거쳐 만들었어요. 분량을 잘 입혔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감칠맛이 강해요. 깔끔하게 지퍼팩에 포장했어요. 신선함을 유지한 채 빠르고 안전하게 배송해드릴게요. 쥐포 구이채 제품 정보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쥐포 구운 쥐포채 백오십 그램 판매가격 구천구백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 쥐포 구운 쥐포채 백오십 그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